아이, 겁이 득득 나 죽겠다.
겁이 난다고?
겁이 득득 나 죽겠어.
겁이 슥
자,
무섭다고?
응.
음.
가만 있어봐. 동진이를 어디다 뒀냐? 이것이 아니냐? 응? 동진이가 아니 이것이냐?
내가 찾아볼까, 할머니?
아니, 아리게 엄마랑 갖고 했는데 여기 있다.
내가 꺼내줄게. 이거 들어? 들지 마. 아이고, 뚜껑 열었구나, 할머니가.
하나만 해갖고,
바닥에 놓을까?
응, 하나만 해갖고 썰어갖고
아, 좋아, 좋아.
먹으려고.
음, 맛있겠네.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이렇게 밥도 조금 있은 게 내일 아침 밥해서 먹고 할머니 여기서 내려오는 한 시차로 가려고 그러거든?
응, 응. 한 시?
응, 응.
오후 한 시? 응.
그냥 밥도 이렇게 있어. 이 떡도 이거 상에 한 접시 내기만 딱 해갖고 상에 이불 위에다 너무 그 흐를 걸 이불 위에다?
응. <laughs> 이거 왜 각 먹고 또 먹으라고?
아니 이불 위에 너무 이거 걷어 이불을 이불에 엊그, 어저께서 빨아갖고 응 내가 또, 또 꾸몄어.
어, 어. 응. 아이고. 아, 그래? 알겠어. 몰랐어. 아, 맛있겠다. 얼른 안 주죠, 할머니.
자, 먹을래?
어, 그 할머니 거였는데?
아니 먹어 그냥.
응.
또 낮에도 밥 먹다 안 하고 저기만 그냥 먹었어.
응. 뭐?
응.
할머니 떡국 먹어, 밥 말고.
식혜.
어? 식혜?
응.
식혜 맛있지.
식혜 먹어. 정장을 먹었어.
알았어. 밥 먹고 먹을게, 할머니.
응.
잘 먹겠습니다.
뭐 먹냐면 시래기,
응. 응.
이제 배추 시래기 같은 거 그거 좋은 거 가져가고 못 쓰는 거 남은 거 그 삶아갖고 그 불 까갖고 된장하고 지짐지짐해서 먹으면 맛있어.
어. 어. 맛있게, 깨게. 할머니 하얀 건 뭐야? 밥 위에?
콩가루 이거 썩 이거 가루 거다 넣어놔서 계피가루.
음.
그러면 언제 모이는데, 우리는?
응?
우리는 다 언제 오시는데?
언제 설세냐고?
응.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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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내가 이렇게 해볼게.
말로 해, 말로.
말로 하자니.
응. 답답해?
요거 여기 이게 빨간 글씨가 있잖아.
응. 응.
구일날이 음력으로 삼십 금음이고 십날이 토요일날이 설날이고 십이 일날까지
응. 응. 자, 할머니 이거 내, 내 고향 끝나면 뭐 뭐 본다고?
십일 번 전주 그게 엠비씨인가 그럴걸 그거
어. 어. 그거 다음에 몇 번이었지?
칠 번. 이렇게 딱 세 군데만 딱 보면은 자 그냥 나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참 고구마 쪄주래? 고구마 뭐.
아, 할머니, <laughs> 배부르다, 배부르다.
내, 내일 아침에 내가 쪄놓을게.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나는 저거를 보내놓고 전화도 뭐 엄마한테 맨날 야 전화 오냐 그러면 전화 안 오고 뭐 카톡이 온다냐 무엇이 온다냐 카톡이 뭐냐 그러고 문자 오는 거래. 나는 그런 것도 못한 게 못이야.
어.
나 그런 것 좀 배우려고 해도 못한다 나는.
알려줘, 할머니?
아이고 안, 안 돼. 공, 저, 공부 저 할 때 하지. 지금은 일을 하면은 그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고 그 머릿속에 안 들어가.
어. 음.
그렇게 공부도 할 때가 있어.
아까 저기 내 고향에서도 영어 공부하던 할아버지 나오더만.
그러, 그러는데 어떻게 해서 구구단은 어떻게 삼 단 사 단까지는 그렇게 그냥 어떻게 잘 외우는데 그게 또 빼기 보태기 같은 것도 그것도 돈 계산할 때 그걸 못하니까 또 그것도 그렇고 그냥 살다 말아야지 뭐.
어.
정신없는 집안 안 하면 못이야 이제.
그래야 이제 뭐 몰라도 되긴 해, 할머니. 잘 살고 있잖아. 없, 없어도.
그래도 어쩔 때는 답답해야. 이제 고추 같은 것도 예를 들어서 열 근이면은 한 근에 얼마씩이다 하면 이제 그 열 근 계산해갖고 얼마다 이제 하는데 나토리가 이제 몇 근 짜토리가 있잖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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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그걸 거기다 계산을 못 않게 답답하고 그래서 그때 내가 복지관에 댕기려고 그래서 댕겼는데 뭐 여기는 차도 안 오고 않고 미끄럽고 않게 또 그것도 못 갔잖아.
아, 아,
않게 공부도 할 때 해야지 머릿속에 안 들어가.
아. 음. 음. 때가 있다.
음.
다들 그렇게 말하더라.
나 할머니는 나는 초등학교만 나왔으면 여기 시집 오도 안 하고 할아버지하고 살도 안 했어. 나는 학교 가려고 뒷동산에 가서 막 울고 함께 학교 보내준다. 일 학년 재우 일 학기 배우다가 일하라고 또 못 가게 해서 안 갔잖아. 소 그럼 학교도 그렇게 안 간 택이요.
일 학년 일 학기? 아,
가나 마나요. 그래도 할머니가 그래도 머리가 나쁜 머리가 아니고 할머니 이름자라도 저런 거 읽고 그랑게 그러지. 머리 나쁜 사람보다 그거고 저거고 아무것도 못해야. 할머니 할머니 어렸을 때 바느질 같은 것도 내가 그냥 한 번 눈으로 보면 다 그런 것도 다 하고 수도도 놓고 그런 거 해서 그렇지.
그지.
그래 할아버지가 원망 싫어.
음,
부모를 잘 둬야 자식들도 고생 안 하지. 부모 잘못 두면은 자식들 고생 지지리정나게 해야.
그래요. 부모복도 있어야 돼, 부모복. 맞아, 맞아. 할머니 고생했네, 애기 때부터.
그러고 부, 부모들이 잘해야 부모 본 떠갖고 자식들도 잘 풀리지. 부모가 잘못하면은 그 본 떠갖고 자식들 잘 못 풀린다니까.
맞아.
부모가 그런게 첫째는 잘해야 돼요.
맞아. 그러면 할머니, 우리 아빠는 할머니한테, 뭐야, 자식이잖아.
음.
할머니가 볼 때 성현이는 부모로서 어떤 것 같아?
그 잘하라고 해도 뭐 성질이 그렇게 뭐, 뭐 급해갖고 그래도 그냥 그 정도 되면 성질이 좀 많이 죽은 것 같아요.
어, 요즘 좋아.
죽은 것 같죠. 맨날 그 성질 가져, 갖고 있어봐라. 누가 나중에 아프고 하면 누가 밥이라도 따뜻하니 해주겠냐? 밥 따뜻하니 얻어먹으려면 잘해야지.
그지?
내가 맨날 야 정수엄마 늦게 오고 함께 도, 둘이 똑같이 맞벌이하고 함께 너는 일찍 올 때도 있고 함께 네가 밥 좀 안 쳐놓고 그래야. 내가 맨날
그렇지, 그렇지. 이거 아빠 보내줘야겠다. 아빠한테 한마디 할머니.
뭐로요?
성현이한테 한마디.
성현이한테 뭐로요?
하고 싶은 말 성현이한테.
하고 싶은 말 뭐로요? 밥, 밥, 밥이나 잘 먹고 술이나 조금 먹고 건강하게만 하라고 해야지. 뭐 돈, 뭐, 뭐 이적 때도 돈 못 버는 거 이제서 돈 벌겠어?
알았어.
술이나 조금 먹고 몸이나 안 아프고 건강하면 다행이다 생각해야지.
그지? 암!
그냥 허연히 그냥 끓여갖고 시, 시, 청양고추 썰어놔갖고 시원하니 해갖고 그냥 식혀갖고 그거 떠먹고.
응.
길.
그러면 할머니 내일 아침 너무 바쁜 거 아니야?
뭐 바빠 밥하는 거는.
그 뭐, 오이도 한 다음에.
오이 그까진 거 잠깐 썰지 뭐.
오메. 오, 할머니 그까짓 거야, 그까짓 거?
아이 그 뭐, 뭐 많이 걸틀 못하고 덜덜 못해서 그렇지 그런 거 하는 거는 꼼지락꼼지락 해야 잘해야 그런 거는.
할머니 내일 몇 시쯤 일어날 건데?
나 역서 열두 시 반이면 저기 나가갖고 아시차 타야 돼.
응. 그럼 아빠도 불러서 같이 점심 먹을까, 할머니? 내일 아빠가 데리러 온대.
아빠가 일하러 안 가는가 모르지.
그러니까 안 가면 전화해서 불러가지고 같이 밥 먹고 할머니 갈 때 나도 아빠랑 같이 가면 되잖아.
마음대로 해봐 이거.
할머니 일날 때 같이 있나야겠다.
불 땡겨요. 따뜻하잖아. 저 불 저렇게 해놓고 따뜻해.
응. 어디가 밥 안 먹고.
깨 볶아놓고 옷 싹 벗어갖고 세탁기 돌려버려야지. 한 시 다 돼서 간게 열두 시까지만 돌려놓.
응.
한 시간이면 돌아. 에휴, 이것도 먹어.
할머니 잘 먹을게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에휴.
<laughs>